엄청나게 또 커졌어요, 몸이.
그때는 77?
네. 77. 그때 몸이 참 좋았는데, 그죠?
그렇죠.
지금은 몇 킬로인가요?
지금은 89, 90?
89, 90. 달리기를 시작하면서 몇 킬로까지 다시 빼고 싶나요?
87?
87. 아, 87. 한 85 괜찮지 않을까요?
87을 잡아둔 게 다시 웨이트를 하니까 근육량 때문에 몸무게가 늘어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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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몸무게가.
네.
아, 그렇죠. 지금 보면 옆통이 굉장히 두껍습니다. 옆통은 좀 마동석 스타일이거든요. <laughs> 옆통. 가슴 운동을 좀 적당히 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? 이 정도면?
요즘엔 가슴은 거의 안 해요.
안 해요? 아, 어깨 위주로.
어깨. 어깨랑 등.
등. 아, 네. 그러면 이제 학교 다닐 때 생각나는 후배 있나요? 저는 이제 후배가 없어가지고 빨리 좀 학교를 때려쳤잖아요. <laughs>
모든 후배들이 다 생각이 나죠.
네. 아, 그 후배들은 잘하고 있나요? 예술계로 좀 간 친구들이 있나요?
없어요.
없어요? 아, 그러면 이제 어딘가에 어머니와 아버지가 되어 있겠군요.
네.
예, 그 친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힘내라 얘들아.
<laughs> 뭘 힘냅니까?
모든 걸.
<laughs> 천천히, 천천히. 하나, 자신과의 싸움. 표정 굉장히 진지해요. 자, 하나, 둘. 7분 페이스. 하나, 둘. 천천히. 좋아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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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턱 내리고. 리듬이 죽으면 무릎에 데미지가 더 갑니다. 자, 천천히. 자꾸 앞으로 그 앞에 쏠리지 않게. 그렇죠. 쏠리지 않게. 자, 쏠리다 아니고요. 자, 하나, 둘. 충분히 페이스 여유가 있어요. 730 페이스고 8분까지 가도 돼요. 8분까지 내려가도 돼요. 천천히. 하나, 둘. 하나. 턱 당기고. 지금 잠깐 섰습니다. 낭만 달리기 첫 회가 이틀 전.
네, 이틀.
그치? 이틀 만에 다시 지금 돌아가는 거야. 내가 기억하는 대로. 그러니까 이제 자꾸 허리를 좀 펴주려고, 엉덩이를 좀 집어넣어 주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이제 한번 살살 뛰어볼게요. 자, 8분 페이스로. 자, 살살. 하나, 둘. 천천히. 더 천천히, 더 천천히. 하나, 둘. 자, 이제 400m 남았습니다. 400. 천천히. 보폭 더 짧게. 그렇죠. 더 짧게. 천천히 뛸수록, 더 짧게 뛸수록 데미지가 덜 먹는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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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엉덩이 조금만 더 놓고요. 허리 펴고. 하나, 둘. 조금만 더 허리 펴고. 둘. 오케이, 5km. 자, 하이파이브 한번 합시다. 야, 고생했다.